오, 여러분 오른쪽에 있는 물고기 떼가 갑자기 빠르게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위쪽에서는 맛있는 오징어와 새우가 내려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들은 검정색 줄무늬를 가진 노란 물고기인데요. 바다에서 떼를 지어 다니는 golden trevally입니다. 자, 이제 수조 위쪽에서는 검정색의 기다란 막대가 내려올 텐데요. 코이스 아쿠아리움에서는 안전을 위해 기다란 막대인 피딩 스틱을 이용해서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자, 어디 있을까요? 어, 여기 앞에 막대가 보입니다. 와, 상어가 먹이 먹는 것을 보셨다면 박수 한번 보내볼까요? 자, 못 보신 분들 아쉬워하지 마세요. 막대는 계속해서 위쪽에서 내려옵니다. 자, 오늘 우리 아쿠아리스트가 준비한 먹이는요, 신선한 오징어와 새우를 비롯해 고등어, 청어, 그리고 대구인데요. 자, 과연 이번엔 어디에서 막대가 내려올까요? 자, 안쪽에 막대가 내려왔습니다. 자, 검정색 점박이 상어가 먹이 냄새를 맡았는데요. 자, 주변에 다른 경쟁자가 모여들자 우리 아쿠아리스트 잠시 막대를 위쪽으로 올렸습니다. 자, 과연 이번엔 어디에서 내려올까요? 자, 또 한 번 깊숙이 막대가 내려왔는데요. 어, 안타깝게 우리 점박이 상어는 보지 못했고요. 자, 앞에 커다란 상어가 막대를 감지했습니다. 자, 먹이를 먹었을까요? 우와, 박수! 자, 여러분, 이 상어의 이름은 바로 sand tiger shark입니다. 자, 이 샌드 타이거는 바다왕국의 메인 상어인데요. 평소에는 아주 느릿느릿 유영하지만 이렇게 먹이 앞에서는 순식간에 아주 아주 잽싸게 낚아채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연 이번엔 또 어디에서 막대가 내려오게 될까요? 여러분 모두 수조 위쪽을 주목해주세요.